기도해야 돼. 여기 보고, 트리 보고 해야 돼. 트리에 선물 갖다 주거든. 루돌프 타고 산타 할아버지 오잖아. 뭐 갖고 싶은지.
그냥 너무
기도했어?
숫자대로 너무 더 좋아하는데 그런 거를 그런 거 받게 해주세요.
뭐라 했어?
아니, 그거 내 넘버블록스 같은 게 있어.
여기 얘기해줘.
넘버블록스랑
산타 할아버지 볼 수도 있어요. 보고.
넘버블록스 그런 거랑 고양이 레고를 좋아해.
넘버블럭스? 고양이 레고?
네.
아마 아연이가 기도 잘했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여기다 딱 선물 갖다 놓지 않을까?
안 먹어?
그거.
그 크리스마스 때 와야 돼. 그러면 선물 받으러?
응.
신날 것 같지 않아? 루돌프가 산타 할아버지 루돌프 산타 할아버지 루돌프 타고 와가지고 아연이 좋아하는 넘버블럭스랑 저거 레고 딱 사서 오겠어.
아니, 그만 먹어.
여기다 딱 주고 간다. 그치?
좋겠다. 응. 응.
<laughs> 신나지?
네.
알았어. 삼촌이 산타 할아버지한테 얘기해 놓을게.
네, 어떻게?
우리 아연이가 아빠 말도 잘 듣고 혜미 말도 잘 듣고 엄마 말도 잘 듣는데 아연이가 크리스마스 때 넘버블럭스랑 저거 고양이 레고 두 개 중에 하나 갖고 싶다고 했다고. 딴 것도 갖고 싶은 거 있어? 아니면?
없어.
두 개 중에면 돼?
네.
알았어. 그렇게 해서 산타 할아버지한테 얘기해놓게 준비해놓으라고. 안녕하세요. 오늘 저기 12월 23일이거든요? 저 트리. 네. 이렇게. 큰이모가 손주 손녀 주라고. 왜 이렇게 뭘 많이 샀냐? 선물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저 트리에서 제가 엊그저께 조카한테 아연아, 산타 할아버지한테 소원 빌어야 선물 갖다 준대 라고 하니까 기도를 하면서 막 진심을 다해서 막 갖고 싶은 걸 얘기하더라고요. 넘버 블록스? 그거랑 뭐 해서 너무 귀엽잖아요. 애들 동심을 지켜주기 위해서 제가 산타 복장을 해가지고 깜짝 선물을 주려고 선물이랑 산타복을 좀 샀습니다. 근데 저희는 기독교인이란 말이죠. 그래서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산타가 와서 선물을 막 루돌프 와서 줬다 이런 얘기는 안 할 거고, 그 뭐지? 하나님이 보내신 산타 천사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요거는 우리 도현이 거. 도현이 거 형수한테 물어보고 샀습니다. 요거랑 포장을 해서 아이들에게 동심을 지켜주면서 잊지 못한 그런 추억을 좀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산타 복장 이렇게 얘는 입을 거고요. 이제 내일 입어서 산타 선물 한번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할 거고 좋은 삼촌이 되도록 노력해야죠. 그리고 그렇다고요. 네. 아, 몸살 때문에 죽겠습니다. 몸이 너무 아파요. 블랙스 이게 그 요즘에 그 유행이라고 아이들한테 좋아해줘야 될 텐데. 크리스마스라서 조카들 선물 주려고 변신하고 들어가려고요. 밖에서 갈아입고 선물 해주세요. 이렇게 변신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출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삼촌은 알아볼지 못 알아볼지 해보겠습니다.
야,
누구세요? 오, 거기 있어. 네. 어머, 오, 산타 할아버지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
산타가 왔어요.
어? 산타 할아버지 왔네?
인사했어? 안녕하세요?
진짜예요?
인사했어? 안녕하세요?
안녕, 나는 산타야.
인사해야지, 인사.
일로 와봐. 너가 누구니? 너 이름이 뭐니?
아연이에요.
너 이름이 아연이야? 너는 이름이 뭐야?
얘는 말을 아직 못해요.
말을 아직 못해?
그럼 뭐야, 이름을 뭐라 그래? 아연이가 소혁이.
홍도연이고 홍도연이에요.
응.
이 할아버지가 아연이랑 도윤이 말 잘 듣는다고 하나님이 보내줘가지고 선물을 가져왔지.
선물이 왜 이렇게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 잘 듣는다고 아연이 선물 많이 주래. 자, 일로 와서 선물 삼촌이 줄게.
이야, 선물 준다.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준다. 가자.
이거는 아연이 거.
우와.
자, 이건 도윤이. 우리 도윤이 친구 거. 여기서 선물이 끝이 아니에요. 저 이건 아연이.
이거 아니에요.
저 이거는 도윤이.
선물이 대체 몇 개야?
그리고 이거 또 있지요. 이것도 아연이.
우와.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했어?
한번 안아드려야지.
자, 산타 할아버지 한번 안아줘야죠. 사랑해요.
도현이도.
도현이도.
<laughs>
우리 도현이 첫 크리스마스는
왜 이렇게 웃는 거지? 아니나?
어, 일로 일로 일로. 어, 일로 일로. 무서웠어, 무서웠어.
산타 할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해야지.
무서웠어.
자, 아연이는 그러면은 엄마와 아빠만 더 말 잘 들어야 돼. 알았지? 어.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 다음에 산타 아버지가 또 올 거야.
아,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어. 아니, 도현이 선물.
그렇지. 자, 내년에도 여기 소원 빌어가지고 우리 선물 또 받자.
도현이 선물. 도현이 선물.
그럼 안녕.
도현이 선물.
할아버지 갈게요. 안녕.
도현이 선물 뭔가?
야, 산타는 갑니다.
산타 할아버지 안녕 해야지.
안녕히 가세요.
할아버지 내년에 또 오세요. 내년에
루돌프가 밖에서 기다려요.
착한 일 하고 있을게. 내년에 또 오세요.
내년에 또 올게요.
착한 일 하고 있을게요.
안녕. 도현이도 안녕. 도현이.
산타 할아버지 저는 왜 안 줘요?
자, 도현이 내년에 보자. 아연이 내년에 봐요. 안녕.
얼른들 안 주신다. 선생님들.
우와.
진짜 넘버블록스인가 봐.
어?
진짜 내가 원했던 선물이에요.
오, 진짜야?
네.
오, 야.
넘버블록스 갖고 싶다고 했는데 남편이가 어떻게 알고 사왔지요, 이거는?
이야. 너가 착한 일을 진짜 많이 했나 보다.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었나 보지?
이거 내가 원하던 선물인데 어떻게 알고?
기도를 했잖아, 네가.
맞아, 아니 기도를 아,
그때 누구랑 기도했어?
아니 삼촌이랑 삼촌.
삼촌이랑 했어?
응.
진짜 내가 원하는 선물이야, 이게.
오, 그랬어?
넘버블록스가 두 개, 여기.
우와, 도현이 선물이다.
아이나 다른 것도 뜯어봐. 다른 건 뭔지.
이야, 도현이 선물.
고양이라고는 진짜 있을까?
어?
고양이라고는 진짜 있을까?
고양이 레고?
응, 고양이 레고가 뭐냐면 물고기 할아버지가 사준 거야.
아, 그거는 용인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있잖아.
집에 엄청 우리 집에 있는데 우리 집.
아, 그래?
근데 또 받고 싶어.
또 받고 싶어?
아니, 뭐야 그게?
어? 아니 이게 넘버블록스가 내가 원하던 건데 또 이거.
아이나 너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다고 얘기해줘야지.
누가 줬어?
자.
산타 할아버지.
아니 삼촌.
삼촌 어디 갔나 했지요.
삼촌 어디 갔나 했어? 아유, 삼촌이 없는 동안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어 벌써?
응.
세게 이렇게 힘 줘서 뜯어봐.
삼촌 보고 또 저기 도와달라고 해봐.
삼촌 도와줘요.
삼촌 도와줄까?
네.
저거는 뭔지 한번 봐봐. 좋아요. 저것도 갖고 와.
아니, 선물 되게 많이 줬네.
야.
나 두 개나 줘.
뭐야?
아연아, 저거 미술 세트인가 봐. 한번 열어봐.
와, 이게 뭐지?
아연이가 암송할 때 받고 싶었던 그 미술 세트인가 봐.
오빠 전에 사준 건데, 네.
삼촌이 뜯어줄까? 봐봐.
네모나였는데, 네.
뭐야 이거?
이렇게.
우와, 이거 아연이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건 줄 알았는데.
그렇지. 우와, 계산대 놀이네. 아연이가 세상에 제일 좋아하는 계산대 놀이.
아니, 나는 넘버블록스 그런 거야.
우와, 이것도 아연이 거다. 우와.
와, 좋겠다.
와.
잠깐만 뒤로 빼주세요. 쿠팡 아저씨가 가져갈 수도 있어요, 다시. <laughs> 반에 일어나서.
색깔
어머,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도현이 안 돼. 홍도현 뒤로 와.
이건 누나 거야.
누나 거야.
이건 누나 거. 이건
우리 말 안 통해.
누나 거, 누나 거. 이건 누나 거.
누나 거야.
낙수를.
일로 와. 안 돼.
그러니까 누나가 뭐 누나 거 만지려고 그래?
누나 거야. 그러니까. 너 너 거해. 안 돼. 가. 일로 가. 일로 가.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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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이거 갖고 싶다.
이거 줄까 도현이?
돌려 돌려.
이건 아연이 거지?
응, 맞아.
넌 너 거 있잖아, 홍도현.
왜 다들 나한테는 안 된다고
<laughs> 너는 너 거 있잖아. 너 거 여기 있잖아. 여기.
너건 여기 있잖아.
그래.
야옹이 뭐 가자.
고양이 어디 있어, 고양이?
고양이 야옹이.
이거 여우인데 여우 여우.
아, 여우였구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우!